이제는 ICC 제주의 가치에 주목합니다.
기대하면서 저희 제주특별자치도의회 그리고 우리 제주도의회 고윤주 국제관계대사님, 변덕승 관광. 우리가 MICE 산업에 주목하는 이유는 수익성이 높고 일자리 창출 효과 등 성장 잠재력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제주 MICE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선 새로운 시장으로의 시선을 돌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계 경제와 지정학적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는 아세안은 MICE 산업에서도 새로운 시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주국제컨벤션센터 국제적으로 MICE 산업을 견인하는 대표 기관으로의 역할을 다하겠다는 사명감을 갖고 오늘 행사를 마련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주 MICE 산업이 아세안 플러스 정책에 발맞추어 성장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기 위해서 저의 임직원 모두가 한마음이 돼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주 MICE!
아세안 알파 시대로 박수 부탁드립니다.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을 보고 환하게 웃어주시기 바랍니다.